겠습니다. 문제가 많은데 문제가 왜 틀리는지 왜 맞는지 이걸 정확하게 파악을 하다 보면 아마 상당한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꼭 좀 틀리는 거 미리 풀어보고 설명을 듣는 게 좋겠죠. 자, 1번 고용인입니다. 고용인은 직원입니다. 직원. 소속공인중개사 중개보조원을 고용인이라고 합니다. 1번 고용인은 실무교육을 받아야 된다. 소속공인중개사 될 사람은 실무교육을 받아야 되고 보조원 될 사람은 직무교육 받아야 되죠. 소속공인중개사 중개보조원을 합해서 고용인이라고 한다고요. 우리 동네 말로 하면 실장이 고용인이에요. 실장. 또는 남자분들은 부장, 뭐 과장 이렇게 부르는 분도 있죠. 자, 그래서 쉽게 말하면 직원은 실무교육을 받아야 된다 이런 말이잖아요. X죠? 한마디로 말하면 직원이잖아요. 고용인이. 사람 인자가 붙으면 직원, 고용자, 놈자자가 붙으면 사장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직원은 실무교육을 받아야 된다. X입니다. 소속공인중개사 될 사람은 실무교육 받고 중개보조원 될 사람은 직무교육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요. 자, 2번은 모든 행위는, 모든, 이게 틀렸습니다. 모든. 법 15조 2항에 보면 소속공인중개사 또는 중개보조원의 업무상 행위는 그를 고용한 개업공개사의 행위로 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번 틀렸고 모든이라고 해서, 그 다음에 3번은 고용관계 종료 신고는 사후 10일 이내에, 고용신고는 업무 개시 전에 미리 신고해야 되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미리 고용관계 종료 신고, 미리 그만둔다고 말 안 하고 그만두는데 직원이 갑자기 월급 받고 안 나오는데 어떻게 미리 신고하냐고요. 그래서 사후 10일 이내에 하면 됩니다. 우리 핵심 비교정리 프린트 40번에 동그라미 2번 찾아서 밑줄 치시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고용관계 종료 신고는 사후 10일 이내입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사전에 신고해야 된다 했기 때문에 고용신고는 사전에 합니다. 그 다음에 4번 소속공인중개사를 고용한 경우에도 소속공인중개사 자격증 사본 한 부를 제출할 필요는 없다. 예, 없습니다. 우리 거기 핵심 비교 정리 프린트 51번에 1번부터 51번에 1번부터 5번까지 나와 있습니다. 51번에 핵심 비교 정리 프린트 51번에 1번부터 5번이 나와 있습니다. 51번에 1번부터 5번이 있는데 시험에 이거 아주 잘 출제됩니다. 1번 등록신청, 그 다음에 2번 분사무소 설치신고, 분사무소 설치신고, 3번 소속 공인중개사 고용신고는 자격증 사본 제출한다 안 한다? 자격증 미제출입니다. 자격증 사본 미제출, 제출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4번에 거래정보사업자 지정신청이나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매수신청 대리인, 매수신청 대리인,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 신청의 경우에는 자격증 사본 제출해야 됩니다. 이게 헷갈리니까 시험에 나온다고요. 전부 다 제출하지 않거나 전부 다 제출한다면 시험에 잘 안 내겠죠? 너도 틀리기 쉽고 나도 틀리기 쉬운 거는 시험에 내고요. 누구나 다 맞출 수 있는 건 시험에 안 냅니다. 왜냐하면 이 시험은 합격시키기 위해서 보는 게 아니라 떨어뜨려야 되니까 경쟁률이 있기 때문에 틀리기 쉬운 걸 시험에 잘 냅니다. 자, 그래서 1번에 4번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5번은 등록할 인장은 옛날에는 인감도장이 맞아요. 옛날에는. 근데 지금은 인감도장이 아니라도 되지요. 가족관계 등록부나 주민등록표에 등재되어 있는 실제 성명이 나타난 인장으로서 그 크기가 가로 세로 각각 7mm 이상 30mm 이내의 실명도장이어야 됩니다. 실제 성명이 나타나야 되지 아바타, 닉네임, 예명, 가명 안 됩니다. 연예인들은 가명 많이 쓰잖아요. 뭐 싸이 이런 거 쓰면 안 되겠죠. 예. 자, 그래서 답은 1번에 4번이고요. 2번은 중개사무소 설치 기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했는데 이건 1번은 기출문제인데 2번은 제가 예상 문제입니다. 2번에 1번은 제가 낸 건데요. 시험에 나온 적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게 최근에 몇 년 전에 개정됐잖아요. 이게 최근에 개정된 거거든요. 올해 개정된 건 아니고요. 작년 초 정도 개정된 것 같은데요. 날짜가 시험에 나오는 건 아니니까 어쨌든 이게 어디 뭐가 개정됐냐면 건축법 시행령 3조 4의 별표가 개정돼 가지고 이제 바닥면적 합계가 30제곱미터 미만인 경우는 1종 근생, 30제곱미터 이상은 2종 근생, 500제곱미터 이상은 업무시설, 1000제곱미터 이상은 판매시설에서 중개사무소가 가능합니다. 건축법 시행령이 개정돼 가지고 이제 바닥면적 30제곱미터 미만인 경우는 중개사무소, 금융업소 이런 게 1종 근린생활시설에도 가능합니다. 그 ATM기 설치하는 거 이런 거는 일종 근생해도 가능하다고요? 단독주택만 있는데 이런데 그 전원주택단지 이런 데는 그게 일종 근린생활시설이 들어갈 수 있잖아요. 슈퍼마켓 이런 거는. 그래서 바닥 면적 30제곱미터 미만인 경우는 중개사무소도 일종 근린생활시설에서 가능합니다. 중개사무소 한 30제곱미터 정도만 해도 상관없어요. 30제곱미터면 한 8평 이 정도 되잖아요. 1번이 그래서 틀렸습니다. 30제곱미터 미만이면 일종 근생에도 설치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2번 1등록 1사무소, 2중등록, 2중사무소, 2중소속, 2중계약서 안 되죠? 사무소 하나밖에 안 됩니다. 맞습니다. 3번은 분사무소는 주된 사무소가 속한 시군구를 제외한 시군구별로 설치하되 시군구별로 1개소를 초과할 수 없다. 맞습니다. 3번. 그래서 4번을 보면 분사무소 설치신고서는 주된 사무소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등록관청에 제출해야 된다. 맞습니다. 분사무소 우리 핵심 비교정리 프린트 4번에 있습니다. 그 4번에 핵심 비교정리 프린트 4번에 어떤 분이 인터넷에 그런 글 올린 분도 있더라고요. 핵심 비교정리 프린트 좀 제발 말 좀 하지 말라. 강의 들은 거 기억나는 건 하나도 없고 프린트 보라, 프린트 이야기밖에 기억이 안 남는다 이러던데, 그래서 참 말 안 할까 생각하다가도 이게 또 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프린트만 자꾸 스트레스 받지 말고 찾아가지고 그 내용을 봐야지, 프린트 몇 번 번호 이런 것만 자꾸 하니까 스트레스 받죠. 근데 스트레스 받는 거 참아야 돼요. 지금은 스트레스 받을 시기예요. 이걸 잘 극복해야 돼. 이제 149일밖에 안 남았어요. 남은 기간 동안 이 149일 말하면 안 되는데 한 100일부터 카운트해야 되지. 너무 오래 전부터 하다 보면 원래 이게 실험을 해보니까 재수세 그 감옥에 갇힌 사람한테 너 100일 후에 사형시킨다니까 100일 되기 전에 죽어버리더래요. 그래서 너무 미리 카운트하는 거 좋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도 안 적어놨네요. 어떤 학원에 어제 학원에는 149일, 어제 150일 적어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149일인데요. 어쨌든 아마 지금 엄청나게 압박감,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예요. 이게 계속 해야 되냐 이 공부, 무슨 영화를 누리겠다고 내가 이 공부 해야 되냐, 배우자들도 구박하고 누가 너무 공부하라더냐 이런 막 아마 엄청난 이런 주위에서 도움도 안 주고 이런 길이 많을 거예요. 그래도 잘 참으셔야 돼요. 어차피 내 인생은 내가 책임지는 겁니다. 어떤 분은 왜 공부하냐 이렇게 물으니까 그 인터넷에 보니까 이혼하려고 공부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능력이 막말로 이혼을 하더라도 능력이 있어야지, 혼자 먹고 살 수 있어야 이혼하는 거지. 뭐 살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면 이혼도 못 해요. 뭐 여러분 보고 이혼하라는 건 아니지만. <clears throat> 외국에는 보니까 이혼해가지고 44조 받는 여자도 있더라고요. 최고 세계에서 많이 받는 거 돈. 그 세법상은 주의해야 되죠. 그 위자료로 주면은 그거는 세금 내야 되고 재산 분할하면 세금 안 내죠. 위자료로 주면 그거는 대물 변제기 때문에 양도한 걸로 봐요. 양도소득세 내야 되죠. 위자료를 주면. 그래서 설령 위자료를 주더라도 등기 원인을 재산 분할 이렇게 하는 게 좋겠죠. 세금까지 낼 필요 없잖아요. 배우자한테 주면서. 재산 분할이라는 건 자기 거 자기가 받아가는 거니까 양도소득세도 없고 취득세는 내기는 내죠. 그 대신에 취득세가 원래 표준세율 4%인데 재산 분할은 2%만 내면 되죠. 그 여러분들이 법을 공부하면 물론 합격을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 합격 못하더라도 인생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 공부한 만큼은 반드시 그 수강료 10배 이상 도움이 되니까 그냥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 그게 아름다운 겁니다. 물론 합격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 자, 그래서 이번에 5번, 이번에 5번 할 차례죠. 이번에 5번 분사무소 관련된 건 전부 원칙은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이라고 했어요. 핵심 비교정리 프린트 아까 4번 말하다가 4번 다 안 읽었는데 그 별표에 보면 분사무소 설치신고, 분사무소 이전신고, 분사무소에서 사용할 인장등록 모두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이다. 다만 분사무소에서 중개행위를 했을 경우 중개보수는 분사무소 관할 시도조례다. 근데 지도감독은 오늘 지도감독 했는데 지도감독은 둘 다 가능하다. 분사무소 소재지 시장군수구청장도 지도감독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5번 분사무소 설치 신고 시에는 책임자 자격증 사본을 제출하지 않는다. 않는다 했죠. 핵심 비교 정리 프린트 51번에 자격증 제출하는 거 제출하지 않는 건 나와 있습니다. 2번에 답 1번입니다. 3번 틀린 것은 X, 맞는 건 O인데 기역 휴업 신고는 전자문, 이게 기출문제입니다. 전자문서로 할 수 있다 했는데 휴폐업은 등록증 반납하러 가야 되니까 방문 신고만 가능하고 전자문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기역은 X, 니은은 법인인 개업공개사의 분사무소는 주된 사무소와 별도로 휴업할 수 있다. 있습니다. 근데 등록 취소는 주된 사무소 등록 취소되면 분사무소도 업무 못하죠. 근데 휴업이나 폐업은 이 분사무소별로 가능합니다. 물론 주된 사무소 폐업해버리면 분사무소도 업무 못하겠죠. 근데 분사무소 여러 개 있으면 그 중에 하나만 폐업할 수도 있고 하나만 휴업할 수도 있다고요. 맞습니다. 니은은. 디귿은 이게 기출문제인데요. 디귿이 논란의 소지가 약간 있었던 문제입니다. 디귿이 왜 뭐라고 돼 있냐면 법조문에는 보면 휴업은 3월 초과해서 휴업을 하고자 하는 경우 미리 신고해야 되고요. 한번 휴업 신고하면 6개월간 휴업할 수 있다. 최대. 다만 징집으로 인한 이병, 취학, 질병으로 인한 요양 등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미리 휴업기간 변경 신고하면 6월을 초과해서 휴업할 수도 있다. 이렇게 되는데 이게는 초과가 아니라 이상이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취학으로 그러면 6개월 이상 6월도 포함하는 거잖아요. 초과는 포함 안 하는 거고요. 취학이라도 6개월 휴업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의신청 받아주지 않았어요. 초과라고 안 하고 이상이라고 해도. 어째도 취학을 학교 때문에 6개월 휴업할 수도 있고 6개월 초과할 수도 있으니까 6월 이상이라고 해도 이걸 뭐 논리적으로 보면 완전히 틀렸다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어쨌든 법조문에는 원칙 6개월간만 휴업할 수 있다. 다만 부득이한 사유가 있으면 6월을 초과할 수도 있다. 이렇게 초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상이라고 나와가지고 좀 논란의 여지가 있었지만 5라고 기출문제에서 이의신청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리을에 휴업신고, 폐업신고, 재개신고, 휴업기간 변경신고 모두 미리 신고해야 되죠. 신고는 미리 하는 건지 사후에 하는 건지를 좀 주의하십시오. 신고는. 나머지 허가, 승인, 인가 이런 거는 다 사전에 받아야 되죠. 미리 받아야 되죠. 근데 신고는 사후 신고도 있습니다. 미음에 재개 신고하지 않으면 벌금형을 받는다 이렇게 했는데 대한민국 모든 법률에 신고 위반해가지고 징역 벌금 받는 건 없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법률이. 왜냐하면 신고라는 것은 적법 요건만 갖춰서 신고를 하면 행정청이 반드시 수리해야 되는 겁니다. 그 신고를 안 했다는 것은 게으른 거 해태하는 사람에게 부과하는 질서벌을 부과하지 행정형벌을 부과하지는 않습니다. 신고 안 했다고 해서. 그 신고 안 하면 과태료 내거나 아니면 행정처분 받습니다. 신고 안 하면. 따라서 벌금형이 X입니다. 만약에 그런데 허가는 안 받으면 벌금 받을 수도 있죠. 허가 안 받으면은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4번 문제입니다. 틀린 것은 했는데 답 2번입니다.
전속중개계약 유효기간 내에 스스로 발견한 거래 상대방과 직접 계약을 체결한 경우에는 무조건 중개보수 50%를 지급하는 게 아니라 소요된 비용이 있어야 돼요. 비용 없으면 한 푼도 못 받죠? 비용만 주는데 그 비용의 한도를 중개보수의 50%까지만 인정해 준다고요. 비용을 아무리 많이 썼다 하더라도 보수의 50%까지만 인정해 주죠. 무조건 중개보수 50% 줘야 된다. X. 그래서 답 4번에 2번입니다. 다음에 5번 문제입니다. 5번의 답 4번입니다. 법정보수 초과 약정을 하면 전부 무효가 아니라 초과 부분만 무효입니다. 초과 부분만. 법정보수가 100만 원인데 1000만 원 받기로 약속했으면 초과 부분 900만 원만 무효입니다. 초과 부분만 무효입니다. 이건 민법 판례에도 나올 수도 있어요. 민법 시험에도 초과 부분만 무효다. 판례가. 6번 답 5번입니다. 공법입니다. 농지법입니다. 농지법 두 문제 나오죠. 어떤 분이 인터넷에 뭐 예를 들어서 농업인이면 대가축 2두, 중가축 10두, 소가축 100두, 가금 1천수, 꿀벌 10군 이상을 사육하는 거 이런 거 나오죠. 그러니까 대가축이 뭡니까? 이런 거 질문을 했더라고. 시험에 대가축 뭔지는 시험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큰 가축이니까 뭐 소, 말 이런 겁니다. 중가축은 돼지, 염소 이런 겁니다. 소가축, 토끼 이런 겁니다. 시험에 안 나와요. 근데 대가축이 뭐냐 이런 거는 그냥 법조문 그대로만 기억하면 돼요. 공인중개사법에는 대가축, 중가축 이런 것도 나오지도 않았어요. 공법에 나올 수는 있겠죠. 자, 답 5번인데 5년이 아니라 8년 이상 재촌작용하다가 이농하는 경우죠. 8년 만제곱미터까지 소유할 수 있고 5년이라는 말은 어디에 나와요? 5년은 60세 이상으로서 힘이 나이가 많아가지고 힘들어서 농사 못 짓는 사람, 5년 이상 농사 짓던 사람은 위탁 경영이 가능하죠. 5년이라는 말은 답 5번입니다. 7번 정정신청 변경신고. 우리 핵심 비교정리 프린트 15번에 보면 지분 변경 도면가기 있습니다. 15번에 7번의 답은 2번입니다. 변경신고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닌 것은 뭐가 있느냐 하면 5번에 거래 예정 가격이 아니라 거래 가격이고요. 7번, 8번은 매수인 중 일부가 추가되는 경우를 포함하는 게 아니라 제외되는 경우만 해당되죠. 제외되는 경우만 핵심 비교 정리 프린트 15번에 있습니다. 지분 변경 도면 가기 15번 보고 좀 연구를 해보십시오. 고통받아 봐야 됩니다. 지금은 답 2번입니다.
8번 틀린 것은 했는데 답은 2번입니다. 주거용 건축물의 경우 소화전 비상벨 유무를 확인 설명하도록 하던 것이 작년에 단독 경보형 감지기 설치 여부로 바뀌었습니다. 단 아파트는 단독 경보형 감지기 설치 여부 확인할 필요 없습니다. 아파트에는 단독 경보형 감지기가 설치가 안 돼 있으니까요. 단독 경보형 감지기 설치 여부를 설명하도록 바뀌었습니다. 옛날에 소화전 비상벨이었는데 2번이 답입니다. 이거는 기출문제가 아닌데 8번은 제가 냈는데 문제 좋아요. 최근에 개정된 건 다 나올 수 있으니까 9번 틀린 것은 몇 개인가? 문제가 아마 조금 5월달이니까 좀 어렵죠. 지난달 3, 4월에 하는 것보다는 어려워도 좀 풀어보셔야 돼 이거. 이렇게 몇 개인가 개수형 문제가 평균 2문제 나오고요. 가장 많이 나왔을 때 4문제까지 나왔습니다. 몇 개인가 이런 문제가. 자, 9번은 틀린 것 기역은 3년 보존이 아니라 계약서 5년 보존이죠. 니은은 계약서 공란으로 두면 안 됩니다. 우리 핵심 비교 정리 프린트 9번에 있는데요. 계약서 필요적기대상 핵심 비교 정리 프린트 9번에 보면은 인물계약금 인권조교, 인물계약금 인권조교입니다. 거래 당사자 인적사항, 물건의 표시, 계약일, 그 밖의 약정, 거래금액, 물건의 인도일시, 권리이전 내용, 조건기한, 확인설명서, 교부일자입니다. 그래서 거래 당사자 인적사항은 공란으로 두면 안 되고 반드시 기재해야 됩니다. 기출문제입니다. 디귿, 법정서식을 사용해야 된다. 법정서식 없죠? 법정이라는 말은 법령에 규정된 서식을 말합니다. 법정서식은 없고 국토교통부 장관이 표준서식을 정하여 그 사용을 권장할 수 있는데 현재 권장하는 계약서가 없습니다. 그래서 디귿 틀렸고요. 비읍 틀렸습니다. 비읍. 등록관청이 아니라 조금 전에 누구라고 했어요? 국토교통부 장관이라고 했죠? 국토교통부 장관이 표준서식을 정해서 사용을 권장할 수 있다. 따라서 답 5번입니다. 5번. 틀린 거 해설 참고해서 좀 한 번 더 풀어보셔야 되겠습니다. 10번 틀린 것은 니은 틀렸습니다. 니은. 개업공개사가 매도 임대 의뢰인에게 상태에 관한 자료를 요구했는데 그 자료 요구에 불응한 경우에는 그 사실을 매수 임차 의뢰인에게 설명하거나가 아니라 설명하여야 하고 기재도 해야 된다 했죠? 기출문제입니다. 이거 기출문제. 하거나 틀렸습니다. 니은에. 디귿은 서명 또는 날인 틀렸습니다. 또는이 아니라 서명 및 날인입니다. 및. 계약서 확인설명서에는 개업공개사와 소속공개사는 서명 및 날인입니다. 그 외의 모든 서류는 서명 또는 날인입니다. 그래서 디귿 틀렸습니다. 리을도 틀렸습니다. 취득 관련 조세의 종류 및 세율은 임대차인 경우는 제외합니다. 왜냐하면 임차인이 취득세 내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임대차의 경우에는 취득 관련 조세 설명할 필요 없습니다. 리을 틀렸습니다. 답 2번입니다. 11번 틀린 것 답 4번입니다. 오늘 보정설정금액 법인은 2억 원, 분사무소 1억 원, 개인 1억 원, 지역농협 1,000만 원 이상이라고 했는데요. 가령 개업공인중개사가 손해를 3억 손해를 입혔습니다. 3억. 보험가입은 얼마 돼 있다고요? 예를 들면 1억, 보험가입은 1억 돼 있는데 손해를 3억 입혔으면 보험회사에서 1억 배상해주고 나머지 2억은 개업공개사 개인 돈으로 물어내야 됩니다. 손해액 전부를 다 배상해야 된다고요? 법제 30조 1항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개업공개사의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하여 의뢰인에게 재산상 손해를 발생케 한 때에는 그 손해를 배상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손해, 그 손해라고 하면 뭐예요? 손해 입힌 전액을 다 배상해야 됩니다. 보험 1억 가입했다고 1억만 배상하는 게 아니라 10억 손해 입혔으면 10억 다 배상해야 된다고요? 그럼 나머지 2억은 개인 돈으로 물어내고 1억 보험회사에서 또다시 구상권 행사하겠죠? 그럼 결국은 개업공개사가 다 물어내야 되는 겁니다. 손해액 전부를 다 배상해야 된다. 보정설정 한도액 범위 내에서만 배상하는 게 아니다. 11번에 따라서 답 4번이다. 12번 틀린 것인데요. 답 5번입니다. 연수교육을 받지 않는 경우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교육제도 중에서 교육 안 받으면 처벌받는 거 연수교육 하나밖에 없죠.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원래 개인에게는 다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했는데 최근에 신설된 거 확인 설명 근거자료 제시하지 않는 경우 연수교육도 지금 5년 차입니다. 도입된 지 2014년도에 도입됐어요. 연수교육 안 받는 경우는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따라서 5번이 답입니다.
13번 답 2번입니다. 2번에 국토교통부 장관이 아니라 법원 행정처장입니다. 법원 행정처장. 왜? 문제가 뭐와 관련됐기 때문에 매수 신청 대리와 관련해서죠. 매수 신청 대리와 관련되는 것은 법원 행정처장, 중개업과 관련되는 것은 국토교통부 장관이죠. 문제가 13번 뭐라고요? 매수 신청 대리라고 돼 있잖아, 문제에. 매수 신청 대리와 관련되는 것은 국토교통부 장관 대신에 법원 행정처장, 등록관청 대신에 지방법원장. 그래서 만약에 이게 매수 신청 대리가 아니고 그냥 중개업과 공인중개사법과 관련됐다면 국토교통부 장관 맞죠? 매수 신청 대리와 관련됐기 때문에 법원 행정처장입니다. 문제를 잘 봐야 돼요. 특히 공인중개사법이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말장난이 심해서. 근데 이것만 극복하고 나면 가장 고득점 할 수 있는 과목입니다. 2차 합격하려면 공인중개사법 80점 이상 받아야 됩니다. 안전적으로 합격하려면 2차를. 나머지 과목은 뭐 점수 잘 받을 때가 별로 없어요. 공법도 인터넷에 보면 40점만 넘으면 다행이다 이렇게 많이 적어놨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시험 볼 때 공법이 그렇게 어렵진 않던데 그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가 뭐냐면 책에 없는 게 나올 수 있어요. 책에는 없지만 법조문에는 있거든요. 그래서 자꾸 법조문을 찾아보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렇게 뭐 공법이 논리적으로 어려워서 못하는 건 없잖아요. 근데 범위가 많다 보니까 이제 근데 너무 열거해가지고 전부 다 암기할 필요는 없어요. 그거는 누구든지 다 암기할 수가 없어요. 뭐 여러 개 막 20개씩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 그런 거 예외까지 다 암기할 수는 없고 큰 흐름만 보면서 문제 풀면서 뭐가 틀리는지 자꾸 찾아보는 게 중요해요. 법조문을 찾아봐야 돼. 책에 찾지 말고. 왜냐면 책에 없는 게 나올 수도 있어요. 공법은 책에 다 실을 수가 없어. 내용이 워낙 방대하니까. 13번에 2번이고요. 14번 답 3번입니다. 비선호시설은 1의 서식과 3의 서식만 기재합니다. 비선호시설은 1조 소음, 진동 등 환경조건은 1의 서식만 기재하죠. 이건 서식 보고 좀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시험에 잘 나옵니다. 확인설명서 서식 한 문제는 반드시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3번입니다. 4개 서식 공통적으로 기재되는 게 대권 잡으면 금세 실수한다 이렇게 암기를 했습니다. 6가지입니다. 대상 물건의 표시, 권리관계, 거래 예정금액, 취득 관련 조세, 실제 권리관계, 중개보수, 산출 내역, 대권, 금세, 실수. 요것만 4개 서식 공통적 기재사항입니다.
4개 서식 공통적 게재사항 대권 검세 실수. 그래서 답 3번이고요. 15번 틀린 것은 했는데 이거 자세하게 설명하려면 15문제 풀어도 1시간 넘게 걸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하셔야 돼. 모르는 게 있으면 가급적이면 법조문을 찾아보시라고요. 법조문 찾는 요령이 그 PC 버전은 화면 검색이라고 해서 오른쪽 위에 있고요. 그 휴대폰 가지고는 맨 밑에 보면 돋보기 표시되어 있는 게 있어. 거기에다가 단어를 치면은 매각 이렇게 치면 매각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는 법조문이 다 뜬다고. 몇 조인지 몰라도. 그래서 찾기가 쉬워요. 답은 4번이 답입니다. 우리 핵심 비교 정리 프린트 56번에 나와 있잖아요. 56번 맨 밑에 보면은 맨 밑에 10분의 1에 동그라미 1번에 보면 매수 보증금은 최저 매각 가격의 10분의 1. 그 다음에 2번에 보면 공매 보증금은 매각 예정 가격의 100분의 10 이상. 3번에 항고 보증금은 매각 가격의 10분의 1이라고 되어 있죠. 매각 가격. 그래서 매각 가격입니다. 매각 대금의 10분의 1입니다. 4번 매각 최저 매각 가격이라고 해서 틀렸습니다. 최저 매각 가격이라고 해서 틀렸다. 그래서 15번에 답 4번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예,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